투둑 투둑 소리가 나는 곳을 따라와 봤습니다. 옥수수 밭입니다. 한여름에 달콤한 별미 산골 옥수수 일 차 수확 중입니다.
이런 거부터 이제 절로 가자. 에이, 절로 가자.
네. 아, 옥수수 그렇게 비가 많이 왔는데도 이렇게 잘 익었어요.
물 계속 줬거든.
물도 주고 가물 땐 물 주고 비가 많이 내릴 땐 옥수수들이 알아서 그 물을 흡수하고 꼿꼿하게 잘 서 있네. 옥수수들이 쓰러진 거 없이. 옥수수 수염 여기서 조금 더 갈색이 되면 거두어야 합니다. 옥수수 밭이 또 있어요. 오, 와, <laughs> 이거죠, 이거. 딱 잘 익은 옥수수의 자태. 아, 잘 익은 옥수수의 자태. 찰랑찰랑 긴 머리카락 같기도 하고. 이 옥수수 수염은 또 말려서 옥수수 수염차로도 먹고요. 예, 이건 호스입니다. 가물 때 물 주는 고무 호스고요. 가장자리에 또 옥수수 밭이 있어요. 툭, 툭. 여름은 옥수수의 계절입니다. 예전 먹고 살기 어려울 때 옥수수로 밥 대신 많이들 드시기도 했다고 합니다. 구황작물이기도 하고요. 옥수수 심고 길러주신 농부님 감사합니다. 옥수수들도 고마워요. 새들도 고맙고.